희애 씨 인스타그램 보니까 어머니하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어머니랑 너무 닮으셨던데요.
닮았다고. 예. 젊었을 때 사진 보면 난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예.
음, 엄청 미인이셨네요, 어머니도.
엄마 못 쫓아가요. 엄마가 훨씬 미인이었어요.
음.
저 키우느라 힘드셔 고생하셔서 얼굴이 변하셨는데 이십 대 때는 정말 엘리자베스 테일러 같은 그런 고전 미인이었어요.
음, 디엔에이는 과학입니다. 네. <laughs> 어머님이 써주신 네, 편지가 있으신데 제가 올라온 거 봤거든요.
제 생일날 편지를 써주셨는데 저희 어머니가 뭐 아까 뭐 글을 쓰신다는데 저희 어머니는 시를 쓰세요. <laughs>
음.
근데 너무 잘 쓰시는 거예요, 시를. 그래가지고 생일날도 약간 시 비슷한 짧은 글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갖고 올렸죠. 그래서 엄마는 어떻게 이렇게 시를 잘 썼더니 아우, 얘 촌스러운 사람이 쓰는 건데 그냥 내 마음에 그랬어. 이렇게 하는데 엄마 그게 시래. <laughs> 근데 그럴 정도로 좀 제대로 공부했으면 한편 작가로 좀 하셨을 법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
아, 그러네. 그건 재능이 있으신 건데요, 어머님이.
아, 막 쓰고 싶으신가 봐요.
그러니까 어머님이 조금 편찮으시다고 아까 그러셨는데 굉장히 마음이 힘드셨겠어요. 네.
근데 저는요, 효녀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음, 그런 얘기 들으면 그냥 크게 생각 안 하려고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 인생 다 한 과정이고, 그리고 저는 좀 평상시에 엄마랑 시간 되게 많이 보내고 전화도 되게 자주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어느 날 이제 엄마가 이렇게 <clears throat> 이제 헤어지는 시간이 오잖아요. 그러면 아, 참 엄마라는 단어가 참 <laughs> 특이하네. 그냥 저는, 저는 아우, 할 만큼 했고 이제 엄마의 인연은, 세상의 인연은 여기서 충분했다 이렇게 하고 엄마 잘 가시고 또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.
어, 네, 뭐 저도 아버지 떠나보낸 지 이제 두 달 조금 넘어서 이제 뭐 매일이 보고 싶은데요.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딱 들으니까 이제 어떤 마음이 제일 먼저 드냐면요. 아, 이제는 만질 수도 없구나. 이제는 어, 아버지라고 부를 대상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어우, 또 이렇게 우네. 음, 아직은 그래도 또 물론 이제 치료받고 계시지만 아직 건강하시니까 많이 부르세요. 엄마, <laughs> 엄마 이렇게 하고 이제 기회가 되시면 자주 이렇게 머리도 쓰다듬어 드리고 손도 꼭 잡고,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하시겠지만, 네, 나중에 너무 아쉽더라고요. 네. <laughs> 아유, 우리 씨가 엄마하고 가까우시구나.
예.
많이 가까우시구나.
네, 저는 엄마가, 저희 아버지는 한 십 년 전 돌아가셨는데 제가 저희 엄마의 <laughs> 남편이자 아.
네. 네.
가장 친한 베스트 프렌드면서 뭐 딸이면서 친구 뭐 하여튼 그래요. 그래서 뭐 그 이후로 어떻게 상상하고 싶지도 않고 상상도 안 되고 그냥 오히려 그때 되면 그냥 되게 담담하게 그냥 엄마 우리 잘 살았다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그냥 <laughs> 그런 철없는 생각을 해봤어요. 네. <laughs>